안녕하세요, 귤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러큐브를 맞춰볼 텐데요. 이 미러큐브는 333 큐브같이, 죄송합니다. 333 큐브같이 색깔을 맞추는 게 아니고 이 모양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크기 자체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일단 제가 맞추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정확히 이 정육면체 모양으로 맞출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일단 333 큐브를 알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1단계는 333 큐브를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게 뭐냐면은 십자가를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맞출 여기를 맞출 센터 블록을 선택해서 일단 명칭을 알려드리자면 이 가운데가 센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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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코너가 코너 블록이고, 이 십자가 모양에서 이 바깥쪽이 엣지예요. 일단 센터랑 엣지를 정렬 해주시는 거예요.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하면 들어갔죠? 이게 여기서 들어갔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좀 들어갈 것 같아. 그러면 앞으로 내리고 이렇게 돌린 다음에 다시 여기는 안 들어가면 얘는 여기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일단 그럼 얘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네, 여기 이렇게 들어갔네요. 일단 1 모양으로 맞췄어. 얘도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넣는데, 얘는 아까 그거였죠. 얘가 들어갈 것 같네요. 얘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돌리고, 에? 안 되네? 얘는 아까 그럼 얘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여기 가운데 배치해주시고 그러면은 십자가가 맞네요. 근데 이거는 공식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돌리다 보면 이게 맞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뭐냐, 이 가운데 이 센터랑 이 십자가 여기 엣지를 맞추셔야 돼요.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은 그 이웃한 면이 맞춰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여기 앞에 봤을 때 12시랑 9시 방향에 두고 공식을 적용해 주세요. 공식이 뭐냐면 여기 십자가를 위에 보시고 내리고 반시계 올리고 시계 네, 내리고. 네, 죄송합니다. 제가 공식을 틀렸어. 일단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내리고, 그냥 반시계 올리고 시계 내리고. 그럼 여기 이렇게 다 맞아요. 근데 가끔 가다 보면은 여기 그럼 건너, 그러니까 반대편이 맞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공식을 한번 해주신 다음에 다시 돌리다 보면은 이렇게 맞는 경우가 있으니까, 네, 참고를 해서 주세요. 그 다음은 일단 얘를 뒤집어 주세요. 그러니까 얘가 하얀색이라고 하면 여긴 노란색이 되는 거죠. 색깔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사실은. 자, 그 다음은 이제 이 1층 코너 맞추기요. 엣지는 다 맞췄으니까 이 코너만 맞추면 돼요. 코너는 보면은 만약에 보시면은 일단 보시면은 얘가 여기 들어갈 것 같아요. 이 크기를 좀 가늠해 보면은 얘를 여기 넣어야 되잖아. 얘를 여기다가 공식을 쓰셔야 돼요. 이게 무슨 공식이냐면은 1층 맞추기 공식인데, 이게 조각이 그냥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만약에 조각이 앞으로 90도 돌아서 내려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그래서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럼 여기가 맞아. 여기도 보시면은 얘가 들어갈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네, 여기 들어갔네요. 이번 여기도 얘는 여기 그냥 들어갈 것 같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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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그럼 1층이 다 맞았어. 자, 이제 다음 단계는 이제 1층을 맞췄으니까 이제 여기 2층을 맞추는 거야. 2층. 이거 초급 공식이랑 많이 달라요. 초급 공식은 일단 여기 2층이랑 여기 맞춘 다음에 마지막에 1층 코너를 맞춘데, 얘는 1층을 일단 맞춘 다음에 여기랑 그 다음에 2층을 맞추는 방식이에요. 자, 그럼 이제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랑 여기 엣지가 맞아. 여기 이렇게 맞잖아. 여기가 이렇게 높이가. 그러니까 여기 엣지가 같으니까 여기 선택하시고, 그냥 여기 길이랑 요거를 보신 다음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얘는 여기 높이가 되고 얘는 여기 길이가 되는데 얘가 오른쪽에 넣으시려면은 이게 오른쪽으로 90도 돌아가고 얘를 여기다 넣으시려면 왼쪽으로 90도 들어가. 저는 일단 오른쪽은 잘 켜드릴게요. 오른쪽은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앞면을 이렇게 돌린 다음에 다시 여기를 내리고 다시 올린 다음에 다시 올려주세요. 이렇게 맞아요. 그 다음에 요거를 좀 커 보이는 거를 여기다 넣어볼게요. 얘는 왼쪽으로 90도 돌아가겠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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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올리고. 이제 여기 한 곳만 남았네요. 얘는 아마 여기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공식을 적용해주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면은 여기도 들어가네요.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H가 여기 맞으니까 얘는 왼쪽으로 90도 돌아가니까 이렇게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다시 내리고 하면은 예, 이제 2층은 다 맞았어. 그 다음 할 거는 잠시만요. 이 위층에 십자를 맞추기예요. 근데 보시면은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빼고 여긴 다 안 맞을 때요. 일단 경우 1은 그 다음 경우는 여기 니은자가 맞을 때인데 일단 경우 1, 첫 번째 경우일 때는 공식을 한번 적용해 주시면은 이 니은자 모양이 나와요. 일단 제가 일단 이 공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십자를 맞출 때 니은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니은 이쪽에다가 공식을 적용해 주세요. 앞면 돌리고 위에를 보신 다음에 위쪽을 보셔야 돼요. 아니, 여기는 다시 앞면 일단 내리신 다음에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이렇게 돌리시면은 여기 마이너스 모양이 나오죠. 그럼 다시 한 다음에 돌리고 돌리고 하면은 이제 여기 십자가 모양이 나와요. 이제 이 다음에는 여기 아까 내반원심 했던 것처럼 이 위쪽에도 이거 맞춰주셔야 돼요. 그럼 면이 안 나와요. 일단 여기랑 여기가 맞아. 아까 거기처럼. 근데 이번 9시랑 6시에 두셔야 돼요. 근데 아까도 12시랑 9시처럼 6시처럼 나왔을 때는 그냥 한 번만 더 적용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돼요. 일단 제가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이제 여기가 이렇게 맞네요. 이 크기가. 자, 이번에는 뒤에서 두 번째 단계, 그러니까 마지막 이전 단계예요. 뭐냐면 그러니까 333 큐브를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이면 맞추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단계가 끝은 아니에요. 일단 보시면은 여기는 맞고 여기 튀어나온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노란색, 여기가 노란색이라고 비유를 하면은 여기 노란색하고 다른 색이에요. 이 윗면 기준으로 보셔요. 그럼 일단 얘 두 개를 여기랑 여기에다 두신 다음에 공식을 적용해 주세요. 윗면을 보셔야 돼요. 윗면이야, 윗면. 윗면을 보셔야 돼요. 아니면 공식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내리고 밑에 돌리고 위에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다시 앞에를 보신 다음에 돌리고 내리고 다시 하면은 네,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게 맞으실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주셔야 돼요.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되돌리고 여기는 맞았네요. 다시 이렇게. 네, 이번엔 이렇게 교차되게 나왔네요. 그럼 이번엔 맞추시는 거 왼쪽 아래에다 두신 다음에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게 네, 이게 만약에 안 되신다면은 그냥 계속 해주셔야 돼요. 다 될 끝까지.
개인적으로는 이 윗면 맞추는 단계가 가장 그러니까 제일 뭐랄까, 짜증난다기보다는 가장, 네, 좀 복잡한, 네, 그런 거예요. 네, 보시려면은, 네, 일단 계속 해주셔야죠. 이번엔 좀 될 것 같은데, 네, 안 되네요. 이번엔 이렇게 두고 해보면은, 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네요. 이럴 때 또 다시 해주시면 돼요. 다시. 네. 이게 되게 오래 걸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얘가 여기 가고 얘가 여기 가고 얘가 여기 딱 맞아요. 그럼 얘를 여기다 두셔야 돼. 왼쪽 아래에다가. 이번엔 좀 될 것 같은데요? 아, 안 되는군요.
여기 다시 다 보시면은 얘는 이게 시계 방향 딱 맞아. 그럼 얘를 여기다 두고 하시는 거예요. 일단 처음에 하실 때 아무데나 일단 두고 하시는 게 좋아요. 다시 이렇게 된다. 여기다 그냥 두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저는 아무래도. 예. 네, 잠시만요. 이 단계가 되게 좀 오래 걸리는 과정이라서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제가 이 면을 다 맞췄어요. 이제 마지막 단계로 들어갑시다. 일단 얘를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 높이가 같아요. 다르지 않은 경우에는 아무데나 두셔도 되는데 일단 여기 앞에다 두시고 마지막 이 마무리 공식 진행해주세요. 일단 올리고 위에를 보신 다음에 위에를 보셔야 돼요. 돌리고 다시 올리고 밑에를 한 번, 두 번, 여기 이렇게 니은점이랑 맞아요. 얘를 내려주세요. 다시 돌리고 여기가 다섯 개가 이렇게 맞아요. 다시 올린 다음에 밑에를 두 번, 위에 두 번. 네, 드디어 미러큐브가 맞춰졌습니다. 네, 지금까지 귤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